안녕하세요. 영진박입니다. 흑이 둘 차례인데요. 백 모양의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. 우선 이 모양을 보시면 백 모양이 탄탄해서 아무런 수가 나지 않을 것 같이 보이지만 흑에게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여기 끊는 수는요, 백이 있게 되고 따내면 늘어서 아무런 수가 되지 않습니다. 흑이 안 되는 모양이고요. 이 모양에서 흑이 젖히면 어떻게 되느냐, 끊는 수는 물론 따내서 백이 안 되죠. 이으면 다 잡히게 됩니다. 이 모양에서는 백이 끊지 않고 이어서 아무런 수가 없습니다. 이걸 늘어야 되는데 음, 흑이 먼저 잡히는 모양이 되었죠. 그래서 지금 이 모양에서는 흑이 이쪽으로 끊는 수는 백이 꽉 받아서 아무런 수가 되지 않습니다. 문제는 흑이 이쪽을 끊어갈 때입니다. 이쪽을 끊어갈 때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요. 백이 우선 있는 수는 안 됩니다. 이건 단수 치고 끊어서 백이 다 잡히죠. 여기에서 흑이 끊어 들어갈 때 백이 느는 수는 흑이 끼워서 오히려 뒤쪽에 백이 또 잡힙니다. 이 있게 되면 못 잇죠, 여기를. 자, 그래서 여기서 흑이 끊어올 때 백은 버티는 수가요, 이렇게 단수 치는 수입니다. 따내고 계속 단수 치는 수밖에 없어요. 백은. 백은 유일하게 버티는 한 수입니다. 이 모양을 보면 흑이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아무런 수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. 이렇게 단수를 쳐도 따내고 뭔가 이렇게 패를 하자고 이런 식으로 해도 이 다음 수가 없죠. 아무런 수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백이 단수 칠 때 아무런 수가 없, 없어 보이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부터 흑에게 수가 나옵니다. 저도 이 문제 풀 때 이 수를 못 봤는데요. 여기서 이렇게 끊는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 석점을 딸 수밖에 없습니다. 있는 수는 물론 따내서 안 되죠. 이건 안 되고 백은 무조건 여기를 따야 되는데 이 다음에 또 묘수 이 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끊고 났어요. 재차 여기를 먹여치게 합니다. 흑이. 지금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백은 딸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를 잇게 되면 흑이 따낼 때 맛보기예요. 이걸 또 해야 되는데 귀가 다 잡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백은 따내야 되는데 이때 단수를 칩니다. 못 잇게 됩니다. 이걸 이을 수가 없어요. 단수 치고 연단수 모양으로 백이 다 잡힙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를 단수를 치든지 아니면 이쪽을 단수 치든지 이렇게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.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따내고 팻감이 없으니까 이어야 되는데 흑이 여기를 꽉 잇게 되면 근데 이건 백이 완전히 괴멸당한 모습이죠. 그리고 여기를 잇게 되면 흑은요, 여기를 따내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백은 잇는 수는 물론 이어서 안 되고요. 백은 여기를 단수 치겠죠. 이렇게 단수를 치는데 흑은 잇고 백이 계속 이렇게 막아옵니다. 자, 이 장면에서요. 흑은 가장 쉬운 선택은 <laughs> 이거죠. 여기를 단수치고 이을 때 따내는 겁니다. 이 모양은 패가 되는데요. 백이 여기를 꽉 막게 되면 패가 됩니다. 그럼 흑은 단수치고 따내서 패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이 성공이 아니냐. 물론 이렇게 해도 흑이 한 절반의 성공은 볼 수 있습니다. 이 만패불정의 모양인데 패를 만드는 것만 하더라도 백지 모양, 백 모양에서 흑이 성공이라 볼 수 있죠. 근데 이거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. 여기에서는 자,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이 막아올 때 흑은요, 이걸 끊고 따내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이걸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. 이걸 하나 끊고 해도 돼요. 하나 끊어 놓고 이을 때 찌릅니다. 이렇게. 이걸 찔러 갈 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패를 따내는 자리를 백이 먼저 이으면 흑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좋아요. 이 가만히 빠지게 되면 잇게 되면 한 점을 잡아, 잡고 건너가지 못하게 막으면 여기를 꽉 막아버리면 백이 다 잡혀버리죠. 백이 다 죽었습니다. 이 모양은. 그래서 이걸 빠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찌를 때요. 백이 이으면 빠집니다. 다시 보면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를 해서 따내면 결국 이어야 되는데 꽉 막으면 다 잡히죠. 그래서 이 모양에서 흑이 찌를 때 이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. 아주 강력한 수인데요. 그렇다면 백이 여기를 흑이 빠지지, 빠지지 못하게 이쪽을 단수 치면 어떻게 되느냐. 이건 여기를 따내고요. 자, 두 점이 단수입니다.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단수 칩니다. 자, 여기에서 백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됐을 때. 왜냐하면 여기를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. 이렇게 막으면 못 건너가게 따내고요. 이 전체가 단수죠. 따내야 되는데 여기에서 흑이 여기를 꽉, 여기를 단수를 먼저 쳐도 됩니다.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어야 되겠죠. 이을 때 여기를 꽉 막아버리면 이건 패도 아니고 백이 다 잡히게 되었죠. 자, 그래서 이 찌르는 수가 아주 초강력의 한 수인데 이 수의 백이 대책이 없어요. 이렇게 하면 패를 따지 말고요. 먼저 빠지고 이렇게 이을 때 요걸 따내게 되면 이건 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백이 안 되는 모양이죠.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면 백이 막아올 때 흑은 패를 따는 게 아니고 이걸 찌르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 찌르는 한 방으로 백이 괴멸을 당하게 됩니다. 이쪽으로 단수 쳐볼까요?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가만히 빠지게 되고요. 그러면 패를 잇는다 하더라도 이걸 끊고 아까 똑같습니다. 따내고 이을 때 이렇게 되죠. 결국 <laughs> 네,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서 뭐가 착각하기 쉬운 모양이었냐면 최초에 여길 끊고 백의 입장에서는 버티는 수, 아까 설명을 드렸죠. 다 안되고 백은 오로지 이렇게 버틸 수밖에 없는데 이 장면에서 여기 끊는 수가 첫 번째 묘수이고요. 따낼 때 먹여치는 거. 이 두, 두 개의 연타가 백 모양을 괴멸시키는 예, 맥점입니다. 따낼 때 단수 치고 다시 한번 보면요. 이때 바로 패를 따서 천지대패를 할 수도 있지만 이 찌르는 한 수로 <laughs> 예, 어떻게 해도 백이 여기에서 버틸 수가 없는 네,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좀 재미있는 사활 문제를 한번 해봤는데요. 저도 이 문제를 풀면서 예, 이 장면에서 감탄했습니다. 이렇게 된 모양 여기서 이렇게 돼가 수가 안 되는 걸로 저도 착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. 이렇게 해서 이런 수가 있다라고는 좀 상상하기 힘들죠. 아무래도 저도 고정관념에 많이 아직까지 좀 예, 고정관념에 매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문제 좀 고정관념을 벗어나자 하는 그런 뜻에서 문제를 올려봤고요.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